여러분, 신대륙 발견이 단순한 탐험이 아니라고요. 알고 보니 대규모 전염병 퍼뜨리기 작전이었다고. 오늘은 신대륙 발견과 전염병 확산 음모론에 대해 파헤쳐 보겠습니다. 신대륙 발견과 전염병 확산. 천사백구십이 년 콜럼버스가 신대륙을 발견하면서 유럽과 아메리카의 운명이 바뀌었다. 하지만 유럽인들이 가져온 것은 금이나 은이 아니라 무려 치명적인 전염병이었다고요. 천연두 smallpox, 신대륙 원주민의 최대적. 유럽인들이 옮긴 천연두로 이 인구 구십 퍼센트 감소, 피와 고름이 뒤엉킨 참상. 이거 진짜 바이오 테러 아님? 홍역 measles, 콜럼버스가 대서양을 건너며 몰래 싣고 온 불청객. 원주민들 면역력 영 퍼센트로 집단 감염. 면역 시스템, 그게 뭐죠? 인플루엔자 flu, 지금도 골칫거리인 독감, 신대륙에서도 폭발. 기침과 고열에 휩싸인 원주민들 콜록콜록. 이거 왜 이래? Pest plague, 흑사병은 아니지만 신대륙에도 비슷한 전염병이 유럽인을 따라와 번졌다. 전염병 종합세트라도 가져온 건가? 매독 syphilis, 반대로 유럽으로 넘어간 신대륙의 역습. 유럽 귀족들, 이거 다 너네가 퍼뜨린 거야. 음모론의 진실은 유럽의 의도적 전염, 아니면 단순히 문명 충돌의 비극. 누구도 원하지 않았겠지만 신대륙은 결국 전염병 대륙이 되어버렸다. 여러분, 신대륙 전염병 음모론 어쩌면 진짜일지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역사 속 비밀을 파헤치는 저희 채널 계속해서 함께 해주세요.